전도서 사 장입니다. 사 장에서는 솔로몬은 도움받을 곳이 없는 억울한 사람들과 지나친 수고와 게으름 등등 인간 사회의 부조리에 관해서 생각하게 합니다. 그럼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함께 읽어보고 생각을 나누어 볼게요. 전도서 사 장 일 절. 내가 돌이켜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학대를 보았도다. 오라, 학대받는 자가 눈물을 흘리되 저희에게 위로자가 없도다. 저희를 학대하는 자의 손에는 권세가 있으나 저희에게는 위로자가 없도다. 그러므로 나는 살아있는 산자보다 죽은 지 오랜 죽은 자를 복되다 하였으며 이 둘보다도 출생하지 아니하여 해 아래서 행하는 악을 보지 못한 자가 더욱 낫다 하였노라. 솔로몬이 이 세상을 보니 학대하는 자들의 손에는 권력도 있는데 학대를 당하는 자들에게는 위로할 자도 없더라며 한탄하고 있습니다. 제 아들이 고일 때 아이티에 다녀온 일이 있었습니다. 집에 돌아와서 하는 말이 있는 사람들은 없는 게 없고 없는 사람들은 있는 게 없다란 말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에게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주신 것 같습니다. 그럼 사 절부터 육 절까지 솔로몬의 이야기를 조금 더 읽어볼까요? 전도서 사 장 사 절. 내가 또 본즉 사람이 모든 수고와 여러 가지 교묘한 일로 인하여 이웃에게 시기를 받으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. 우매자는 손을 거두고 자기 살을 먹느니라. 한 손에만 가득하고 평온함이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며 바람을 잡으려는 것보다 나으니라. 네, 여기서 솔로몬은 시기를 받으면서까지 수고하는 것보다는 좀 덜 가지더라도 평안한 마음이 더 귀하다고 말했습니다. 네, 저도 동의합니다. 그리고 더 나아가서 가진 걸 나눌 때는 더 행복해지는 걸 느낄 수 있죠. 그럼 사 장의 중간 부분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더 읽어보겠습니다. 전도서 사 장 칠 절. 내가 또 돌이켜 해 아래서 헛된 것을 보았도다. 어떤 사람은 아들이 없고 형제도 없으니 아무도 없이 홀로 있으나 수고하기를 마지 아니하며 부를 눈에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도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 수고하고 내 심령으로 낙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고 하나니 이것도 헛되어 무익한 노고로다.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저희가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. 혹시 저희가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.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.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능히 당하나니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.
네, 솔로몬은 혼자 생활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위로하고 협력하는 게 더 유익하다고 이야기합니다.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? 외롭거나 괴롭거나. 나이 들고 혼자는 외로워서 친구를 사귀니까 서로 또 안 맞는 부분이 있어서 다시 괴로움에 빠진다는 <laughs> 이야기입니다. 그럼 외롭지도 않고 괴롭지도 않게 행복할 수는 없는 걸까요? 네. 그래서 성경에서 우리에게 타인을 공감하고 이해하고 위로하는 성숙한 신앙생활을 하라고 말씀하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사장의 마지막입니다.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읽겠습니다. 전도서 사 장 십삼 절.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소년은 늙고 둔하여 가난을 받을 줄 모르는 왕보다 나으니 저는 그 나라에서 나면서 가난한 자로서 옥에서 나와서 왕이 되었음이니라. 내가 본즉 해 아래서 다니는 인생들이 왕의 버금으로 대신하여 일어난 소년과 함께 있음에 저의 치리를 받는 백성들이 무수하였을지라도 후에 오는 자들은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. 아멘. 저는 이 내용을 읽으면서 요셉을 생각했습니다. 요셉은 형제 많은 집에 열한 번째 아들로 태어났죠. 또 애굽에 팔려갔다가 감옥까지 갔고요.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왕으로부터 모든 권한을 부여받은 후 온 백성을 다스렸습니다. 하지만 그 후에 애굽의 세대는 어땠습니까? 요셉을 잊어버리고 요셉과 그 형제들의 자손을 노예로 부렸습니다. 그때 이스라엘 자손들은 사람의 눈으로 보면 한없이 허무한 인생이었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소망을 가지고 살았던 것 같아요. 한 절 한 절이 읽을수록 더 흥미롭지 않나요? 그럼 솔로몬이 어떤 깨달음을 우리에게 알려주는지 다음 오 장에서 다시 만나요.